오빠, 오늘 진짜 재미있었어. 우리 엄마도 오빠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더라. 오빠는 어땠어?
나도 즐거웠지. 어머님 인상 좋으시더라. 근데 어머님이 자영업 하신다고 해서 나는 그냥 식당이나 장사하시는 줄 알았는데.
그냥 장사하는 거나 똑같아. 별로 특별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
그렇긴 하지. 근데 나 이런 걸 완전 처음 경험해 보는 거라서 당황했어. 내가 뭔가 어머님 앞에서 실수한 건 없지? 아까 집에 있던 그걸 뭐라고 하는 거야?
뭐 어떤 거? 신당? 나도 뭐 엄마가 일하는 거 옆에서 보기만 했으니까 잘은 모르는데. 장군님 모시는 신당이야. 엄마가 가끔 제사도 드리고 그러는 곳이지. 나랑은 상관없는 거라서 사실 잘은 몰라.
아, 그렇구나. 나는 진짜 처음 보는 거라 아까 많이 당황했어. 자기가 그냥 자영업 하신다고만 말을 해서 무속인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진짜 나 뭐 실수한 거 없지?
없다니까 뭘 몇 번이나 물어봐. 옛날부터 친구들한테 엄마 무당이라고 하면 신기해하고 무서워하는 애들도 있어서 이래저래 귀찮은 일이 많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그냥 누가 엄마 직업 물어보면 자영업 한다고 해버려? 오빠한테는 나중에 사실대로 말을 해줘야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 괜히 이것 때문에 생각 달라진 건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어머님은 어머님이고 너는 너니까. 근데 내가 진짜 이런 걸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나중에 너도 어머님 하는 일 이어받아서 할 수도 있는 거야?
아, 오빠가 그것 때문에 걱정이었구나. 내가 신내림 받을 수도 있냐고? 걱정하지 마. 엄마가 그러는데 나는 아예 그런 게 없대. 사람들이 신기라고 하잖아. 예민한 사람들은 일반인 중에서도 뭔가 보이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던데. 난 우리 엄마 옆에서 이십 년 넘게 살면서도 한 번도 뭐가 보인 적이 없더라. 엄마가 나보고 너는 장군님 신이 몸에 들어왔다 나가도 모를 정도로 둔해서 이쪽 일은 재능이 전혀 없다고 했어.
그렇구나. 어머님도 대단하시다. 난 이런 게 진짜로 하시는 건 줄 몰랐거든. 약간 신뢰되는 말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거 전부 거짓말인 줄 알았어.
그래, 나도 그런 말 많이 들어. 나야 옛날부터 우리 엄마 옆에서 많이 봤으니까 이해하는데. 모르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봐. 오빠, 집에 도착했어?
이제 거의 다 왔어. 지하철 내렸고 집에 걸어가는 중이야.
그럼 빨리 들어가서 씻고 일찍 자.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
알겠어. 내가 내일 다시 연락할게. 저는 이 년 전에 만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올 초부터 결혼 이야기가 나오게 되어 얼마 전에 여자친구의 집으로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어요.
여자친구는 아버지가 예전부터 계시지 않았고 어머님과 둘이 산다 하더라고요. 별다른 사전 정보 없이 자영업을 하신다고만 들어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막상 집에 도착해보니 평범한 가정집이 아니었습니다. 집안에 신당이 있었고 작두를 비롯해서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만 보던 물건들이 집안에 잔뜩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미신 같은 걸 전혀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곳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는데 누가 봐도 무속인의 집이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었어요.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에 엄청나게 당황을 했지만 막상 여자친구와 어머님은 이런 일에 익숙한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저를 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별일 아니라 생각했고 오히려 편견을 깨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부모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조금 걱정을 하긴 했지만 저와 여자친구 관계만 괜찮으면 상관없다 말씀하셨고 얼마 후 양가 부모님들 상견례 약속까지 잡았습니다. 이대로 순조롭게 풀릴 거라 생각했지만 문제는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오빠, 내일 한 시 예약인 거 알지? 우리 엄마가 내일 만나기 전에 오빠네 부모님 생년월일이랑 시간 좀 알려달래. 오빠 태어난 시간도 좀 알려주고.
생년월일? 그건 갑자기 왜?
엄마가 오빠네 부모님 처음 만나는 건데. 별다른 건 아니고 간단한 사주라도 봐주고 싶으신 것 같아. 아버님 사업하시니까 재물운 그런 것도 좋고.
아, 근데 우리 가족은 점 같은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부모님도 별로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으셔서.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뭐. 내일 부모님들 처음 만나면 서로 어색할 텐데. 그런 이야기라도 하면 좀 편해지지 않겠어?
그런가? 그러고 보니 좀 어색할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카톡으로 우리 가족 생일 정리해서 보내줄게. 태어난 시간까지는 잘 모르는데 부모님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니야, 시간까지 잘 모르면 그냥 날짜만 알려줘. 어차피 재미로 보는 거니까.
상견례를 하기 전부터 저희 식구의 생년월일을 알려달라 하더라고요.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긴 했지만 여자친구 어머니 직업이 직업이니 그럴 수도 있다 싶었어요. 잠시 후에 여자친구에게 우리 식구 생일을 정리해서 보내줬고 다음날 상견례까지 다 마쳤지만 왠지 그 자리에서 사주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그쪽에서 말을 안 하는데 제가 먼저 물어보기도 그렇고 약간은 어색한 분위기에서 대충 상견례 자리를 마무리했어요. 이럴 거면 뭐하러 생일을 물어봤던 건가 하는 생각이 들든 차에 상견례가 끝나고 부모님과 함께 집에 돌아오는 길에 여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오빠, 오늘 고생 많았어. 그런데 우리 엄마가 이 결혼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더라. 나도 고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엄마 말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방금 상견례 했는데 결혼을 못하겠다고?
응, 그냥 그렇게 됐어. 솔직히 나는 오빠랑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내가 엄마랑 같이 살고 있고 지금도 엄마 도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에서 엄마가 하는 말을 듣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
갑자기 왜 그러시는데? 저번에 내가 인사드리러 갔을 때까지만 해도 그런 말씀 없으셨잖아.
아니, 사실은 어제 사주 본 것도 좀 그렇고. 오늘 오빠네 부모님을 우리 엄마가 처음으로 봤잖아. 근데 나랑 너무 안 맞는다고 하시더라. 결혼하면 내가 엄청 불행해지고 인생이 꼬인대. 일단 오빠네 집안 사람들이랑 내가 완전 상극이라더라. 안 맞는데.
그런 게 어딨어? 지금까지 우리 이 년 만나면서 말다툼 한번 해본 적 없었잖아. 너랑 나랑 잘 맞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그냥 그렇게 됐어. 너무 많은 걸 물어보진 말아줘. 나도 마음이 너무 아파. 근데 어쩌겠어. 우리가 너무 안 맞는다고 하는데 헤어지는 게 맞지.
별다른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머님이 보시기에 안 맞는다는 게 그 이유야? 대체 뭘 보셨길래 그래?
그걸 말로 설명이 안 돼. 엄마가 모시는 장군님이 보시기에 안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겠지. 내가 오빠랑 억지로 결혼하면 엄마가 나랑 인연 끊고 다신 안 보겠다고 하셔. 우리 엄마 한다면 하는 사람이거든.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나도 우리 부모님한테 잘 말씀드릴게. 근데 진짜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평생 지금까지 엄마 말만 들으면서 살아왔고. 그래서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었던 것 같아. 이번에도 엄마 말 들을 거야.
그래, 너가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나도 더 이상 뭐라 할 말이 없네. 그냥 여기서 끝내자, 우리.
응, 알겠어. 이해해줘서 고마워. 아참, 오빠, 우리 엄마가 이 말 전해달라 하더라. 오빠 올해 운전 조심해. 차 사고 날 수도 있대. 그리고 여름엔 물 조심하고.
난 수영도 안 하는데 무슨 소리야?
아무튼 그렇다고. 이제 앞으로 연락하지 말자. 잘 지내, 오빠.
상견례 끝나자마자 한 시간도 안 되어서 헤어지자 하더라고요. 뭐 세상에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싶고. 그 이유도 제가 듣기에는 너무나 황당했어요. 우리 부모님한테 뭔가 보였다는데 이 사실을 제가 부모님께 설명을 해드리고 결혼도 없던 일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냥 저희 부모님은 웃으시더라고요. 차라리 잘 됐다 생각하라며 괜히 골치 아픈 일에 엮이지 않아서 다행이라 하셨어요. 이 년 만난 시간이 아깝긴 하지만 어쩌겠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억지로 결혼을 한다고 해도 저런 사람들과 가족이 된다는 것이 순탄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잘 끝났다고 생각하려고요. 앞으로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액땜 했다 치고 잊어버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